관세음보살님이 각 사찰마다 있잖아요. 각 사찰마다 있는데 어, 사찰마다 약간 약간씩 틀려요. 네? 사람들이 그냥 관세음보살님은 뭐 다 똑같은 관세음보살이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 사찰에 있는 불상들을 하나하나 할 때, 그리고 거기서 누가 기도했느냐, 기대, 기대로 막 이런 거에 따라서 평소에 다니는 본찰에서 수행을 어떻게 해야 한다는 말씀이신가요? 근데 하다 보면은 금강선에서 하는 거는 세거든요. 느낌이 바로바로 와요. 그리고 내가 이게 진짜 되는, 이제 부처님하고 내가 관세음보살님하고 내가 연결이 돼서 되는구나 라고 그걸 느끼게 되거든요. 근데 그걸 하다가 중간에 그 이제 그런 기존의 기도 방식이나 기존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조금, 네, 그걸 좀 등한시하게 될 거예요. 왜냐면 틀리니까. 네, 하던 거 하고 하다 보면 그렇게 될 거예요. 근데 본찰 수행이 뭐 어떤 걸 <laughs> 본찰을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금강선원에서 수행하면은 금강선원의 본찰이 돼야죠. 그게 맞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어쨌든 그 각 사찰마다 있는 불상에 불상이 다 똑같은 불상이 아니에요. 그걸 만들었던 사람, 시주했던 사람, 그런 거에 따라서 그 관세음보살님이 틀려요. 사람들마다 자기가 관세음보살을 믿는다고 하지만은, 예? 자기가 그 어느 정도까지 공부가 됐냐에 따라서 관세음보살이 서로 서로 틀려요. 다 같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래서 어디에서 관세음보살은 뭐 어떤 능력이 좀 본인하고 맞는 데도 있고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사람마다 그게 있는데 자기 관세음보살을 얼마만큼 내가 높였느냐. 예? A라는 사람은 뭐 수치로 잡는다, 수치로 뭐 한다 그러면은 뭐 팔십까지 했는데 B라는 사람은 높이가 삼십밖에 안 돼. 근데 그게 똑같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똑같은. 다 틀려요. 그래서 아, 어디를 이제 본인이 잘 맞는다 하면은 거기서 이제 많이 해야 되는 건데, 예, 그거마다 서로 서로 틀린 게 있어서, 예, 다 같은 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 기도하다가 다른 데서 똑같이 관세음보살 기도를 하게 되면은 약간 그 이제 기도하면서 잘 되고 안 되고가 차이가 좀 많이 나요. 그래서 사람들마다 내가 공부를 얼마만큼 했느냐, 그리고 그걸 가르칠 때 얼마만큼 이 사람이 높게 됐느냐, 이거에 따라서도 많이 차이가 나니까 그거를 염두에 둬야 돼요. 다 같은 분이 아니다. 예, 각 사찰마다. 그리고 거기서 또 예, 오랫동안 하신 분이라 그러면은 계속 거기서 수행을 하고 했던 똑같은 분 한 분이 계속 이렇게 했다 그러면은 예, 그분의 이런 그런 기운들이 막 이렇게 같이 섞여 있거든요, 거기에. 예, 그래서 이게 약간 높은 분이라면 모르겠지만은, 근데 이 천년고찰이나 좀 오래된 이런 고찰들은 이미 높은 분들이 계속 기도했기 때문에 예, 그나마 좀 괜찮긴 한데 예, 서로 그게 틀려요. 다 같은 게 아니에요. 다. 또 똑같은 관세음보살이라 생각할지 몰라도 다 틀립니다. 그리고 본인 안에 있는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 C 사람, C라는 사람, D라, D라는 사람 이게 다, 다 틀려요. 음, 관세음보살님이. 왜냐하면 대부분 다 본인하고 영혼하고 연결이 돼가지고 그게 예, 공부가 된 상황이라서 다 틀려요. 예, 그래서 그게 완벽하게 다 백 퍼센트 일치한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렇게 공부하다 보면은 자기가 어느, 어느 정도까지 막 도달했냐에 따라서 관세음보살님이 생각하고 이해하는 깊이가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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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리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거를 감안을 하셔야 돼요. 절에 가더라도. 불상은 모습은 비슷할지 몰라도 예, 형태는 비슷할지 몰라도 맨 위에 있는 진짜 진정한 관세음보살님은 하나겠죠. 예, 하나겠지만 아래에 있는 분들은 서로서로 틀려요. 그래서 그거를 자기한테 맞고 그다음에 높은 기운을 내릴 수 있는 그런 데 가셔가지고 그래서 하셔야 돼요. 예.
모두 다 같은 관세음보살님이 아니다. 절의 불상마다 도달하는 높이가 틀리며 본인에 맞는 관세음보살님을 찾아야 하고 찾더라도 본인 안에 관세음보살님이 낮으면 도달하지 못한다. 진정한 관세음보살님은 하나겠지만 관세음보살님을 모시는 수행자가 얼마나 높이 도달했는지에 따라 틀리다.